워런 버핏이 주식을 사고 팔 때마다 세계 모든 투자자가 주목하는 경향이 있습니다. 그의 투자가 지난 오십오 년 중에 삼십칠 년 동안 S and P 오백을 능가했기 때문입니다. 버핏은 십팔 년 전에 페트로차이나에 오억 달러 지분을 인수하면서 에너지 부분에 진출했고 오 년 후에 삼십오억 달러의 수익에 매각했습니다. 그 뒤에 이천팔 년에 코노코필립스에 수십억 달러를 잃었지만 그건 금융위기 덕분이기도 했고 이천구 년에 백켄유전에서 철도로 원유를 정유소로 나르던 비엔에스에프에 사백사십억을 투자해서 최고 대박을 터뜨립니다. 수익을 떠나서 배당만으로 거의 이백억 달러를 벌었으니까요. 그때부터 에너지 쪽에 맛을 들입니다. 그 뒤로 썬코, 필립스 육십육 정유소, 그리고 옥시덴탈 등을 보유합니다. 피에스엑스는 산 게 아니라 코노코필립스를 들고 있다가 코노코랑 필립스 육십육이 두 회사로 갈라질 때 코노코는 다 처분하고 피에스엑스는 들고 있다가 결국은 후에 다 정리합니다. 그리고 아시다시피 코로나가 터지면서 썬코와 옥시는 나락으로 떨어지죠. 그랬던 버핏이 가치 투자를 외치며 뜬금없이 도미니언 에너지의 자산을 총 백억 달러에 인수합니다. 이 거래로 버핏 회사인 버크셔의 미국 주간 천연가스 수송에 대한 통제력을 팔 퍼센트에서 십팔 퍼센트로 증가시켰습니다. midstream은 에너지 부분에서 송유관과 저장고 등 인프라를 지원하여 생산과 소비 사이에 연결고리 역할을 하면서 사용료 기반 특유의 많은 현금 흐름을 생성하여 고수익 배당금을 지불하는 비즈니스 모델입니다. 코로나 전만 해도 아이엔지에이에이는 이천이십삼 년까지 midstream 기업이 산업의 요구를 충족하는 데 필요한 석유, 천연가스, 엔지엘 자산을 구축하는 데 약 팔천억 달러, 즉 연간 사백사십억 달러를 투자해야 할 것이라고 예상했습니다. 이 투자의 절반 이상인 사천백칠십억 달러가 채집 및 장거리 송유관, 처리 공장, 저장 용량 및 엔지엘 수출 시설을 포함한 새로운 천연가스 인프라를 구축하는 데 사용될 것이고 약 삼천이백억 달러는 석유, 그리고 약 오백삼십억 달러는 엔지엘 관련 인프라에 투자될 것이라고 말했습니다. 다시 말해 향후 이십 년 동안 확장하느라 눈코 뜰 새 없이 바쁠 것을 시사했었습니다. 하지만 코로나 사태와 친환경 정책으로 대부분 석유 산업이 난항을 겪고 있는 가운데 전문가들은 많은 midstream 회사들이 다가오는 인프라 부족 속에서 기존 파이프라인의 가치가 상승할 것이라고 내다봤습니다. upstream의 시추나 downstream의 정유회사들과 마찬가지로 석유와 가스 파이프라인 사업자들도 킨더모건을 필두로 올해 자본 지출의 거의 삼십 퍼센트 정도를 줄였고 이미 계획된 프로젝트를 연기하거나 완전히 취소했으며 내년에도 CAPEX 자본 지출은 계속해서 줄일 계획이라서 이미 운영 중인 파이프라인의 희소 가치가 증가할 것입니다.
예를 들어 이피디는 구월 달에 미들랜드 투 에코 포 송유관 프로젝트를 최종 취소했습니다. 이런 투자 감소는 회사 재무의 free cash flow와 유동성도 높일 것입니다. 또한 인디언들과 환경단체의 법정 소송으로 인해 이미 지연된 파이프라인 프로젝트 승인은 친환경 에너지 투자를 우선시하겠다고 약속한 바이든 행정부로 인해 더욱더 느려질 수 있습니다. 피에이에이의 씨이오인 윌리는 바이든 행정부에 대해 새로운 행정부의 잠재적인 변화가 산업 전체의 역풍이 될 수도 있으며 추가 규제는 인프라 허가를 승인하는 과정이 느려질 수도 있고 생산자가 자원을 개발하는 속도에도 영향을 미칠 수 있지만 이미 송유관을 가진 사업자들에게는 그 송유관의 가치를 더 높여서 이익으로 다가올 수 있다고 말했습니다. 만약에 현재 법정 공방 중인 디에이피, 다코타 액세스 파이프라인이 잠정적으로 중단된다면 다른 운영 중인 파이프라인이 반사 이익을 받을 수 있습니다. 현재 디에이피 송유관은 베켄 셰일 유전에서 생산되는 석유의 약 사십 퍼센트를 정유소와 판매 시장으로 운반 중입니다. 올해 구월 수치에 따르면 노스다코타, 사우스다코타, 이스트 몬타나를 포함한 윌리스턴 유전에서 나오는 원유의 칠십육 퍼센트가 파이프라인을 통해 수송되었으며 철도를 통한 수송은 십오 퍼센트를 차지합니다. 현재 디에이피엘의 소유주인 에너지 트랜스퍼 이티는 항소 중이며 환경영향 연구를 둘러싼 법정 싸움이 계속되는 동안 송유관을 계속 사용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 디에이피엘은 이티와 피에스엑스피가 각각 삼십오 퍼센트의 지분을 가지고 있습니다. 또 천구백오십삼 년부터 베켄에서 상당량의 원유를 배송하던 테소로 파이프라인은 아메리칸 원주민 땅을 무단 침입한 것이 확인된 후 법원으로부터 폐쇄 명령을 받았습니다. 소유주인 마라톤 페트롤리움이 맨던 정유소로 석유를 공급하던 라인이었는데 손해배상으로 일억 팔천팔백 달러도 배상해야 합니다. 참고로 베켄은 코로나 전부터 천천히 쇠퇴하던 길이었는데 송유관 문제가 생긴다면 비싼 기차로 더 많이 수송해야 할 겁니다. 엔브리지도 위스콘신에서 캐나다 온타리오주 사이에 석유와 천연가스를 수송하는 엔브리지 라인 파이브와 관련된 환경 문제로 파이프라인이 지나가는 미시건 주지사와 법정 공방 중입니다. 워렌 버핏이 투자했던 도미니언 에너지도 칠월 초에 파트너인 듀크 에너지와 수년간 추진하던 팔십억 달러 규모의 대서양 연안 천연가스 파이프라인 프로젝트를 시간 지연과 비용 증가로 포기한다고 발표했습니다. 버핏은 그전에도 미국 동부 마셀러스와 유티카 천연가스 자원을 캐나다 동부를 이용해서 유럽으로 수출하려던 송유관 계획이 환경주의자들의 반대에 막혀 사업을 포기한 적이 있습니다. 도미니언의 애틀랜틱 코스트 파이프라인 계획 파기로 상대적으로 스포트라이트를 받은 프로젝트는 이티알엔의 마운틴 밸리 파이프라인입니다. 삼 점 오 billion 달러를 들여서 애플래치안의 천연가스를 버지니아의 유틸리티 업체로 옮기는 계획은 이천십팔 년에 완공이었으나 현재는 물 횡단 허가에 관한 법정 공방으로 이천이십일 년 후반기에나 완공되고 비용 또한 천육 billion 정도로 거의 두 배가 늘어날 것이라고 말했습니다. 이렇게 환경적인 문제로 원래 계획보다 시간과 건설 비용이 늘어나다 보니 한때 이티알엔의 모 회사이자 최대 고객인 미국 천연가스 최대 업체 이큐티는 생산 감축으로 손해를 보고 있고 유틸리티 업체인 알지씨 리소스 역시 타격을 받았습니다. 여기에 세 명의 다른 파트너인 에이엘에이, 이디, 엔이이도 타격이 불가피합니다. 그런데 미국 역사를 통해 배운 것이 있다면 에너지 산업의 운명을 결정하는 모든 대통령의 권한에 한계가 있다는 것입니다. 대통령으로서 바이든은 파리 기후협정에 다시 가입하고 연비 기준을 높이고 메탄 배출량을 더욱 엄격하게 규제하고 연방 토지 시추로 인한 생산 및 로열티 지급에 대한 새로운 통제를 설정하고 정부용 전기자동차를 더 구매하고 무역정책에 영향을 미칠 수 있습니다. 그러나 의회의 조치 없이는 풍력과 태양열의 세금 공제조차 연장할 수 없습니다. 그는 새로운 연방 청정에너지 기준을 설정하거나 연구를 위해 직접 자금을 마련할 수 없습니다. 그리고 그는 많은 사람들이 지금 두려워하는 석유와 가스에 대한 수입 과세를 확실하게 금지할 수 없습니다. 미드스트림 회사들은 이미 급변하는 환경 규제에 맞추고 메탄 배출량을 줄이기 위해 막대한 투자를 하고 있습니다. 예를 들어 더블유엠비는 이천삼십 년까지 온실가스 배출량을 오십육 퍼센트 줄이겠다고 발표했습니다. 킨더모건, 엔브리지, 이피디, 이티, 티씨에너지 등의 경영진도 역시 같은 일을 하고 있다고 말했습니다. 킨더모건, 디씨피 미드스트림 그리고 티알지피는 빠르게 성장하는 퍼미안 유전에서 파이오니어와 아파치가 생산하는 천연가스를 수요가 높은 멕시코만으로 수송하기 위해 최근 걸프코스트 익스프레스와 퍼미안 하이웨이 파이프라인을 완성했습니다. 걸프코스트 익스프레스는 이천십구 년 구월부터 서비스에 들어갔지만 피에이치피 퍼미안 하이웨이 파이프라인은 환경 문제로 법정 분쟁 중에 강을 건너는 라인을 수정하고 최근 기계적으로 완성했고 내년 초부터 서비스에 들어갈 예정입니다. 킨더모건은 몇 년 전에 배당금을 삭감하면서 배당 투자자들을 실망시켰지만 씨이오인 스티브는 이천이십일 년 코로나로 인한 시장 침체를 극복하고 일억 달러 비용 절감과 지속적인 효율성 향상을 통해 현금 흐름을 개선하고 주주 배당금을 삼 퍼센트 높일 것이라고 예상했습니다. 그리고 내년에 킨더모건은 올해 예상되는 순수익에서 이십억 달러가 늘어난 이십일억 달러, 즉 주당 구십 센트의 순수익을 창출할 거라고 희망했습니다. 또한 내년에 더블유티아이 유가 사십삼 불과 헨리허브 기준 천연가스 삼 불 이상 정도면 배당을 다 커버하고도 자사주 매입의 기회가 있을 것이라며 주식 환매에 대해 최대 사억 오천만 달러 상한선을 설정했습니다. 그리고 현재 코로나로 인한 원유 가격 리바운드를 노리고 있지만 장기적으로는 천연가스나 엔지엘 파이프라인에 관심이 많습니다. 천연가스 쪽에 킨더모건, 윌리엄스, 트랜스 캐나다, 엔지엘 쪽에 이피디, 원옥, 그리고 엘엔지 시설 쪽에 엘엔지 같은 유명 회사도 있고, 개인적으로 미국 최대 천연가스 지역인 마셀러스와 유티카 쪽에 upstream 업체인 안테오 리소스와 그의 파트너인 안테오 미드스트림이나 앞서 설명했던 이큐티와 이티알엔도 관심있게 지켜보고 있습니다. 미드스트림에는 상장된 회사만 대략 팔십 개가 넘습니다. 그 회사들을 다 모아놓은 티피와이피, 에이엠피엘, 에이엠제트에이 같은 이티에프 상품도 있습니다. 티피와이피가 홀딩한 회사들을 밑으로 쭉 보시면 윌리엄스, 킨더모건, 이피디, 엔브리지, 티씨에너지, 원옥 등등 유명한 midstream 이름이 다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midstream은 엔피엘 형태의 회사와 일반 회사가 있는데 상위 다섯 군데를 비교해보면 일반 회사들이 실적이 올해 삼 분기 말 기준으로 작년과 올해 둘 다 더 나았습니다. 일반 회사는 킨더모건, 엔브리지, 원옥, 트랜스캐나다와 윌리엄스고 엔피엘 형태는 엔피엘엑스, 이피디, 이티, 피에이에이와 엠엔피입니다. 상대적인 성과 차이의 주요 원인은 뮤추얼 펀드, 연기금 및 기부 펀드와 같은 대규모 기관 투자자는 세금 문제와 가버넌스 문제로 인해 엔피엘 주식을 소유하는 것을 피했기 때문입니다.
오케이, 거기까지.